제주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일월 십사일자 투자 이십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좀 황당하실 거예요. 아침에 수급 줄 때 아주 좋았는데 수급 주다 말고 뭐 하는 거야, 그쵸? 근데 오늘 대부분의 반도체 기업들이 양봉을 뽑아내면서 최근에 반도체 재미없었잖아요. 반등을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주반도체도 지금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하락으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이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로 보이시나요? 우리가 가끔 그런 걸 경험하죠. 주가가 올랐다가 조정할 때 상승한 거를 반납하지 않고 지지선이 만들어지면서 이 지지선을 확보한 다음에 주가가 다시 올라가서 어 뭐야? 계단형 상승이 나오네 라고 할 때가 있잖아요. 제가 오늘 방송하기 전에 감히 말씀드리지만 계단형 상승이 나올지 구별 짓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제주반도체는 거의 교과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제주반도체 주가가 밀리는데 물밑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공부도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최근에 단타하신 분들은 가끔 신규 매수할 때 공시를 놓칠 때가 있어서 혹시 모를까봐 제가 잠깐 짚어드릴게요. 제주반도체는 최근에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제가 매수하잔 자리로부터 급등의 퍼센트가 투경선을 건드렸어요. 그래서 투자 경고하고 과열 완화 장치라 해서 단일가 거래가 삼 일간 있었던 친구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제주반도체를 매수할 때부터 매도할 때까지 방송이 계속 올라가는 채널인데요. 그러면 과거에 팔월 달에도 구독자분들과 매수해서 시월에 팔고 요번에 매수를 해서 아직 안 팔고 갖고 있으며 심지어 단타 자리도 나온다는 관점인데 과거에 매매했던 거 세 가지 영상 한번 여러분한테 보여드려 볼까요? 팔월 달 영상부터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팔월 달에 제가 뭐라 그래요? 만 오천 원이던 제주반도체가 앞으로 비싸게 팔 수 있으니까 가지고 가시라고 합니다. 계단형 상승이 이때 나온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실제로 이 친구는 계단형 상승이 나왔어요. 시월 십일까지. 근데 시월 십일 날 죽었다 깨어나도 이제부터 못 오른다면서 매도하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떨어졌을 때 제가 뭐라 했는지 아세요? 한번 잠깐 십이월 이십이일이면 얼마 안 됐어요. 한 달도 안 된 내용인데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제가 뭐라 했나 한번 들어보세요. 잘하는 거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우리 제주반도체 한 주쯤은 더 살 수 있는 돈 있잖아요. 그쵸? 오늘 한번 만 구천백 원에 한번 더 사보시거나 가지고 있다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곧 제가 원하는 가격이 있는데 그 가격을 향해 나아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홀딩하시거나 베팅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이런 식으로요. 방송을 하는데 당일날 올려드려야 구독자분들이 보고 매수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십이월 이십이일 날 딱 영상 올려드려가지고 구독자분들이 매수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신 거예요. 매도하는 날까지 방송 올라갑니다. 여러분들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방송 봐주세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그걸 거예요. 지지라인 이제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공감하거든요. 지지라인 언제 나올지 아세요? 감히 말씀드리지만 내일부터 지지라인이 보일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지라인이 나올 때 있죠. 지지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것과 그리고 공시 때문에 투자 경고 해제 예고일이 다음 주 월요일이거든요. 몇 거래일 남았어요? 내일 목, 금, 월 해가지고 삼 거래일 남았어요. 그래서 삼 거래일 뒤면요, 제주반도체는 제가 굳이 여러분들한테 뭐 덧붙일 말이 없어도 투자 경고 예고 해제가 되고 나서 올라가겠어요, 떨어지겠어요? 대부분은 제주반도체 같은 테마의 초입에서는 투경이 해제되면 다시 투경에 걸릴 때까지 상승이 나온다라는 전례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도 이런 공시가 있었어? 그러면 이런 거에 공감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부터 제주반도체 지지라인이 내일부터 나오면은 얼마까지 올라갈지를 공부를 해볼 건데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실래요? 그리고 목표 주가를 저희가 항상 미리 알려드리는 편인데 매도를 여러 번 해봤어요. 매도할 때마다 주가가 떨어지는 자리들을 알려드려봤지만 문제가 하나 있어요. 제주반도체는 갭상승하고 주가가 떨어질 때가 많아요. 매도할 때 매도 자리 부근에서 갭상승해가지고 주가가 음봉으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로 빠져서 하락을 하면은 이거 시초가부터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를 들어서 제가 과거 차트를 확대해가지고 확실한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 옛날에 한번 제주반도체를 여기 캔들에 마우스를 한번 갖다 대면은 네모박스가 뜨는데 요 네모박스에 보면은 오른쪽에 시가라고 적혀있죠. 시초가가 만 구천팔백육십 원으로 몇 퍼센트 상승 출발했어요? 십일 퍼센트 상승 출발했잖아요. 십일 퍼센트 상승 출발해서 마이너스로 마감을 합니다. 그쵸? 십일 퍼센트 출발했을 때 이 정도 가격대에서 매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거를 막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주반도체 오늘도 목표 주가를 대략적으로는 알려드리지만 매도는 대응이 중요해요, 여러분들. 제가 그 당시에 방송을 뭐라 찍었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그게 여기 이월 십사일이잖아요. 갭 뜨고 주가가 밀린 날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로 그때 세력이 매도하는 게 보였어요 하고 이미 시초가로부터 떨어졌을 때 매도하자고 영상 찍으면 늦는다는 얘기예요. 그날 장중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뭐 했을까요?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시초가 십 퍼센트 떠 있을 때 이렇게 윗꼬리가 생기기 시작하고 주가가 밀리기 전에 밀릴 거를 세력들이 매도하는 걸 보면서 알았어요. 제가 채널명이 세력버스인 게 세력이 이탈하면 매도해야 된다는 걸 압니다. 앞으로 제주반도체 매도 자리가 나오면 매도하자고 이런 식으로 장중에 문자가 나가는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다 같이 무료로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제주반도체 매도를 잘하시면 괜찮은데 이렇게 시초가 뜨고 떨어질 때 혹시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오늘부터 제주반도체 매도할 때까지 따라오세요. 이렇게 매도할 때는 매도하자고 캡처를 해놓고 매도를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미리 목표 주가를 알려드려서 매도하는 규칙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투자해서 볼 예정입니다. 제주반도체는 생각보다 많이 올라갈 수도 있는 친구기는 해요. 지금 현재 예측되는 반도체 가격의 상승으로 인한 실적의 반영이 있다면 제주반도체가 놀라지 마세요. 팔만 원에서 십오만 원도 갈 수 있다라는 가치평가가 나와요. 피이알 열다섯 배에서 삼십 배로 곱했을 때 열다섯 배는 삼성 하이닉스를 기준으로 잡는 거고 삼십 배는 미국의 마이크론을 기준으로 잡는 거예요. 중국 기업과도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중국 기업 피이알 분석이 좀 저한테는 어려워서 그거는 생략할게요. 그래서 제주반도체가 제가 예측하기로 찍을 수 있는 가격을 찍을까요? 근데 팔에서 십오만 원 가기 전에 과정이 있어요. 지금 지난번처럼 주가가 일정한 상승이 일어나면 조정하고 일정한 상승이 일어나면 조정하듯이 이번에도 일정한 상승이 일어나면 조정할 수 있는 저항의 개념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제가 매도가 필요할 때는 매도하자고 영상 찍기 전에 문자를 장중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한 호가라도 비싸게 천하제일 제주반도체를 비싸게 팔기를 해보실 분들은 제 휴대폰 번호로 오늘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해서 타점일 때 챙겨드릴 거예요. 앞으로 얼마를 목표로 할지는 이 지표에 대해서 제 소개도 할 겸 강의를 드릴게요. 그런 다음에 변수가 생기면 안 팔아야 될 때도 있어요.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다음번 계단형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일 파장, 이 파장, 삼 파장 이런 거에 대해서는 경험하면서 공부를 할 텐데요. 일단 이 파장의 고점에 대해서 공부하는 법칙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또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이 파장에 대해서 공부하는 법칙을 알려드려 봤어요. 계단형 상승이 나온다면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겠죠. 이게 얼마냐면 오늘 캔들에 마우스 갖다 대면 네모 박스가 떠요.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있는데 얼마라고 적혀있어요? 사만 팔천삼백 원이라고 적혀있어요. 지금 제주반도체는 세력들이 팔백억을 가지고 있는데 요번에 조정할 때 약 한 백오십억 정도를 매도하는 게 체크가 돼요. 팔백억에서 백오십억 팔아봐야 물량이 많이 남아있잖아요. 그럼 백오십억을 왜 팔았을까요? 나중에 위토가로 매수해서 주가를 올릴 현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숨고르기라고 하는 거예요. 계단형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은 일정한 공시, 투자 경고나 과열 완화 장치 같은 게 걸리면 조정을 해서 숨고르고 다시 올라가는 방식의 차트를 채택할 때가 많아서 계단형 상승이 나오는데요. 이십일선을 이격해서 올라가야 빠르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번 주에 저점을 만들고 다음 주에 투자 경고 해제부터 주가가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거를 저랑 같이 기대가 되신다면 오늘부터 구독해 보시고요. 타점은 오늘부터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챙겨드릴게요. 변수가 나오면 관리를 할 텐데 오늘 삼성 하이닉스도 반등하고 외국도 반도체장 괜찮아요. 반도체 가격이 워낙 높아서 그런데요. 제주반도체는 올라운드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반도체 가격이 높아질 때 주가가 우상향하거나 아니면 on-device 에이아이 관련된 이슈가 나오면 주가가 올라가는 편이라서 여기에 집중해보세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